안녕하세요. 웰컴투중고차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신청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릴 차량은 BMW 520D M스포츠 스페셜 에디션 차량이고요. 연식은 2018년식이고 키로수는 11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금액은 2,470만원입니다. 보시면 면발광이 아주 잘 살아있죠. 앞바퀴 휠 또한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위쪽에는 개방감 좋은 썬루프가 탑재되어 있고요. 뒷바퀴 휠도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BMW 520D M스포츠 스페셜 에디션 차량 금액은 2,470만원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520D M스포츠 스페셜 에디션 차량 제원부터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배기량은 1995cc고요. 마력은 190마력, 토크는 40.8토크로 굉장히 스펙이 좋습니다. 공인연비 또한 리터당 14km로 상당히 준수한 편이고요. 준수한 게 아니다 못해 엄청 좋은 편입니다. 고속주행 시에는 훨씬 더 높은 효율의 연비 효율을 자랑하고 있는 차량이고, 외관은 검정 색상이고 내관은 브라운 시트인 차량입니다. 고객님들이 선호하시는 차량 중에 하나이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보험 이력이 64만 3,740원 있는데 그거는 우측 사이드 미러 캡 하나 교환한 보험 이력밖에 없는, 그냥 가져가셔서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차량 옵션 한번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스포츠 스페셜 에디션 차량이다 보니까 옵션이 상당히 포함 많이 되어 있는데요. 가죽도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또한 뒷자리에 열선이 엉뜨가 포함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앞쪽 보시면 메인 컨트롤러가 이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뭐 메뉴, 미디어 등등 탑재되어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탑재되어 있고요. Driving Select 세 가지 버전 있습니다. 위쪽에는 full auto 에어컨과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가 탑재되어 있고 정상 작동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정상 작동하고요. 핸들 쪽 보시면 이쪽에 paddle shift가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핸들 가운데로 보시면 블루투스 핸즈프리 탑재되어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 및 adaptive cruise control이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엔카 진단 무사고 확인, 완전 무사고 차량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BMW 520D M 스포츠 스페셜 에디션 차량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 금액 정말 합리적인 가격 2,470만원입니다. 이전비랑 보험료 포함해서 전액 할부 또한 가능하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구매 의사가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게 있으신 분들은 위에 게시되어 있는 번호로 전화 또는 메시지 남겨주시고 아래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 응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웰컴투중고차였습니다.